네, 여러분 7일 오전 12시입니다. 정신이 들자마자 온몸에다가 그냥 비 쏟아붓듯이 때려붓습니다. 약 스테아린산 칼슘을. 예. 예. 인간도 어떻게 사람한테 이럴 수가 있죠. 온몸에 기름 천지입니다. 그냥. <clears throat> 운신을 못하게 합니다. 운신을. 여기 앉아가지고 꼼짝을 못하게 만듭니다. 예. 요 컴퓨터에 손을 못 뻗게 만들어요. 손이 막 벌벌벌벌벌 떨려요. 떨리게 만들어요. 예. 어제도 영상을 2개나 찍었습니다. 예. 잠을 못 자게 만드는 거예요. 어제는. 예. 잠을 못 자게 펜타닐로, 잘 때는 펜타닐로 흥분되는 마약으로. <coughs> 발을 계속 닦고 있고, 발가락 여기다가 이렇게 발에다가 전체에다가 쏘고요. 이쪽 이거 보십시오. 어제 샤워를 했는데 기름기를 쏴가지고 피부가 몇 달을 씻지 않은 사람처럼 예? 기름기가 굳어가지고 밤새도록 기름을 싸가지고요. 스테아린산 칼슘 피부에 굳어가지고 일어나자마자 눈 뜨자마자 닦아내는 거예요. 계속 닦으면 또 비어도 또 때려붓고 또 때려붓고 구토시키고 뭐 온몸이 막 손만 이렇게 뻗는 것도 힘들 정도로 예? 온몸에 스테아린산 칼슘을 때려붓습니다.
이렇게 화학약품을 때려부어가지고 사람을 고문을 하니 이거 모르는 국민들은 이거 자살 안 합니까? 오만 가지 약품을 하루에도 수십 가지를 때려부니 뭐에 당하는지도 모르고 엉엉 울다가 자살을 하게 되는 겁니다. 질병관리본부에서. 아니, 자기들은 이거를 WHO 비밀방역이라고 해가지고 코로나 감염자들을 살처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딜 봐서 코로나 감염자입니까? 예. 저는 뭐 관절이고 어디 아픈 곳이 단 한 군데도 없어요. 이 정신건강복지센터 시켜가지고 질병관리청에서 국민들을 긴급대응팀 구성해서 국민들을 살처분하는 걸 밝히고 전 세계에서 WHO에서 비상사태를 선포해가지고 이 짓을 하는 걸 밝혔습니다. 아, 정신이 뭐 이상한 사람이 어떻게 그것을 밝힐 수가 있습니까? 이거 멀쩡한 사람들을 이렇게 약을 때려부어가지고 마약을 펜타닐 저기 실뽕보다 300배 강한 마약을 때려부어가지고 흥분하고 분노하게 만들고 24시간 자살방전으로 둘러싸가지고 괴롭혀가지고 호수하게 만들고 몇 달이고 몇 년이고 화학약품 때려부어가지고 병나게 만들고. 아니, 멀쩡한 사람들을 왜 이렇게 약품을 때려부어가지고 질병을 일으켜서 자살을 하게 만들고 병을 유발시켜가지고 사람들을 죽이는 거죠. 정확히 기록을 남기고, 예. 당연히 무슨 여기가 사람 사는 21세기 대한민국인데 당연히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예. 왜 그랬는지.
물론 바이러스 치료제를 빼앗고 또 이 사실을 알리는 걸 막기 위해서 그러는 거는 알지만, 아니 질병관리본부에서 그래 질병관리청에서 그래도 되는 건지, 예, 국민한테 분명히 이걸 묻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십시오. 제가 처음 얼굴, 제가 지금 카메라로 제가 보니까 처음 카메라 얼굴 찍을 때랑 지금 보십시오. 지금 카메라 드니까 덜 뿌려요. 다리에는 뿌리는데 얼굴에는 안 뿌립니다. 아주 초죽음을 만들어 놓습니다. 초죽음을. 아니 온몸에 이 스테아린산칼슘, 펜타닐, 어제 저녁에 또 살인가스, 잠들기 전에 또 살인가스 갖다 때려붙더라고요. 구토제, 경련제, 머스타드가스, 이 화학무기를 온몸에 도포를 시켜놓고, 응? 국민들한테 이거 뭐하는 짓들인지 나는 그 바꿔가면서 고문을 하는 거죠. 늘어지느냐, 흥분하느냐, 토악질하느냐, 잠자느냐, 마취제 쐈다가 또 지쳐가지고 쓰러져서 잘라 그러면 또 흥분제 쏘고, 이거 무슨, 응? 뭐 이런 사이코패스 새끼들이 다 있나 모르겠습니다. 예. 이 청주에 여기가 질병관리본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질병관리청이요. 아마도 국민들 여러분들하고 피해자 여러분들하고 이곳을 저희가 찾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임을 모두 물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얘기하니까 구토제를 또 온몸에 때려붓습니다. 예, 전부 전체 다 확 때려붓습니다. <coughs> 이거 보십시오. 아니, 여러분들 그 정신건강복지법 안에 보면요, 이거를 피해자들이 얘기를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예?
건의를 하고, 예? 치료에 대해서 건의를 하고 중지를 요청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예? 정당한 권리를 이유 없이 화학무기를 막고, 이게 악법도 법이라고, 어? 악법도 법이라고 그렇게 이제 치고요. 어? 법안을 만들어 놓고 합법이라고 이 짓을 하니까 그렇다 치고라도, 아니 이거 국민들이 당연히 이들이 고지를 해가지고 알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고요. 원래는. 응? 알게 됐다고 칩시다. 얘네들이 속여가지고 국민들을 살점을 했는데, 예? 그게 아니고 얘네가 고지를 해서 우리가 이 외부 치료를 지금 받고 있고요. 나병원아, 어? 고지를 해서 알았다고 칩시다. 정상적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국민들이 지금 이것이 잘못됐으니까 나는 이거 안 받겠다. 외부 치료 안 받겠다. 그러면 이거 중지하게 돼 있습니다. 예? 법으로요. 그런데 그 얘기를 하는데 왜 구토제를 쏴가지고 사람을 토악질을 시키죠? 매번 말씀드리지만요. 아니 사람이 뭐 음식을 잘못 먹어서 토악질을 하는 것도 고통스러워요. 그렇지 않습니까? 한번 하는 것도. 응? 내부에서 장기에서 뭐가 걸려서 한다든가 그거는 그래도 수월한 겁니다. 이거 외부에 화학무기를 쏴가지고 토악질을 시키는, 이 신경을 자극을 해가지고 토악질을 시키는 거면은 얼마나 사람이 온몸이 고통이 스럽겠습니까? 지금 말도 버벅거릴 정도로 머리에다 쏩니다. 응? 이런 어마어마한 테러를 사람들한테 가하고, 정당한 절차를 밟아서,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피해자분들하고 같이. 개인이 가서는 이들이 눈 하나도 깜짝 안 하는 살인귀 새끼들이기 때문에, 예? 곧 그냥 움직여서는 안 되고요. 예. 저희가 차량에 래핑을 해가지고, 예. 저희가 움직이는 대로 사람들이 왜, 무엇 때문에 우리가 그러는지 알 수 있게끔 무엇 때문에 <coughs> 시민들이 모인 건지, 응? 무엇 때문에, 응? 뭘 가지고, 응? 응? 반대를 하는 건지 정확히 알 수 있게끔 준비를 해가지고 모여서 찾아가서 어우, 느리고 보고 어마어마하게 때려붙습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눈보라 치듯이 그냥 때려붙는 거예요. 머리고 뭐. 그렇게 준비를 해서 피해자분들하고 모여가지고 정당하게 질병관리청장 뭐 정의경 씨인가요? 만나 뵙고 영상을 찍으면서 시민단체로 정확하게 질의하겠습니다. 국민들한테 도대체 왜 이렇게 화학무기 테러로 살처분을, 자살을 시키고 고문을 했는지. 지금 여기가 뭐 질병관리청이 있는 곳이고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됐으니 뭐 좀 죽이고 싶겠습니까? 온몸에다가 그냥 때려 붓습니다. 온몸에다가. 그리고 이것이 과연 <laughs> 치료인지. 에? 치료라면은, 응? 국민들한테 아이들부터 노인들까지 이렇게, 응? 친절하게 치료를 숨어서 해주셨는데 그들도 한번 당해봐야죠. 예? 안 그렇습니까? 이 그대로? 예? 화학무기라 그래. 국민들한테 때려붙고 치료라뇨. 이게 도대체. 예. 정확하게 근거를 남기고. 예. 저는 지금 대여섯 시간 자고요 일어났습니다. 바로 온몸에 뭐 화학무기 도포를 당한 상황이라 좀 씻고 라면 하나 더 끓여 먹고 빨리 또 작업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